투명치아 교정장치. 투명치아 교정장치는 어떨 때 쓸까요? 5mm를 넘지 않는 약간의 치아 겹침일 때, 치아 한두 개의 돌출이나 회전되어 있을 때, 교정치료 후 재발할 때, 붙이는 장치와 혼합해서 사용할 때, 교정치료 후 보정장치로 사용할 때. 투명치아 교정장치는 보이지 않으므로 심미적이고 장치를 빼고 식사나 양치를 할 수 있어서 치아와 잇몸 관리가 용이합니다. 별도의 장치나 제작 없이도 집에서 하는 미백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. 이 투명치아 교정장치를 사용한 교정 기간은 평균 3에서 6개월 사이에 이루어지며 돌출이나 회전의 정도에 따라 개인 차이가 있습니다.